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도행전 20장 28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심상현 목사님께서 우리 귀한 말씀 인명구조대라는 제목으로 귀한 말씀 전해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새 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제가 교회 게스트하우스에서 이틀 머물렀거든요. 두 가지 생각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선교사님들 참 행복하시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열린문 교회가 게스트하우스 잘 준비하셔가지고 선교사님들 위해서 게스트하우스 마련했다고 들었는데, 우리 맨하탄에도 이런 게스트하우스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소망을 좀 가져보게 되었습니다. 저희도 중남미에서 한국 가실 때 transit 하시는 선교사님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 두 번째는 그 게스트하우스잖아요. 그래서 이 교회에 게스트 말고 패밀리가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우리 열린문 교회가 예수님 밖의 게스트들을 예수님의 가족으로 잘 만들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이틀간 게스트하우스에서 막 위로도 받고 또 꿈도 소망도 생기고 또 여러분 보면서 힘도 얻고, 저는 이제 오늘 뉴욕으로 다시 돌아가는데 뉴욕에 여러분의 형제된 교회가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또 뉴욕 방문하시면 센트럴파크 입구에 저희 주일 예배당 렌트해서 예배하기 때문에 뭐 그냥 지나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예배 드리는 은혜와 기쁨도 있게 되길 바라고, 지난 40년에 감사하고 또 새로운 40년을 준비하는 이 귀한 열린문 교회를 위해서도 또 저와 저희 인투교회가 함께 동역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이 짧은 한 구절에는 이 교회에 대한 아주 중요한 정의가 내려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세 번의 전도여행, 그리고 3년의 에베소 목회, 그리고 수많은 교회 개척을 통해서 아, 교회란 이런 곳이구나, 그리고 그 귀한 교회의 가치를 에베소 장로님들에게 알려주고자 유언처럼 남긴 이 교회에 대한 위대한 정의가 오늘 이 짧은 한 구절의 말씀 후반부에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는 표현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교회는 희생으로, 특별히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세워진 곳이구나 라는 이 교회에 대한 정의를 남겨 놓았습니다.
인투교회는 18년간 맨하탄에서 6번 예배 장소를 바꾸면서 한 번도 주일 예배가 중단된 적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 위에서 예배드린 교회입니다. 뭐 18년을 돌아보면은 처음에는 학교 체육관 강당 빌려가지고 예배드렸고, 두 번째는 극장에서, 또 미국 교회 예배당 오전에는 프라임 타임에 이제 그 미국 사람들 예배 드리고 오후에 들어가서 또 예배 드린 적도 있고, 호텔 ballroom 빌려가지고 또 예배 드린 적도 있고, 또 스튜디오 이렇게 작지만 스튜디오 빌려가지고 전 코로나 때는 이렇게 broadcast를 해서 예배를 드렸었고, 지금은 프랑스 대사관이 운영하고 있는 프랑스 문화원 강당 빌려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그 저희 창립기념주일 선물 중에 하나가 이렇게 어깨에 매는 토트백이었어요. 근데 그 토트백에 저희 교회 디자인하는 자매님들이 좀 몇 분 계셔서 저희 교회 18년간 주일 예배당을 사용했던 건물의 레이아웃을 거기에 이렇게 딱 박아놨습니다. 저희 <laughs> 저 가방을 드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던 성도들이 있습니다. 어떤 성도들이었을까요? 저희가 주일만 예배당이 서는 교회잖아요. 누가 저희 교회 보러 그러더라고요. 7일장 교회라고. <laughs> 근데 주일만 예배당이 서다 보니까 집에서 한 주일 예배 시간 3시간 전엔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2시간 정도는 순번에 의해서 돌아가면서 계속 예배 준비를 해야만 주일 예배 5번, 5개 공동체, 5개 차세대 부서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두세 시간씩 예배를 준비하고 또 예배 다 마치면 주일 오후에 마지막 예배 드리는 청년 부서가 예배당 장비들을 다 치우고 창고에 다 집어넣거든요. 그러니까 그 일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한 분들은 저 교회 예배당 건물만 봐도 눈물이 핑 도는 거예요. 교회와 예배를 향한 희생과 헌신을 감당했던 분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코로나 때 뉴욕이 코로나의 지옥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코로나의 무덤. 그래서 정말 어떤 특정 기간 동안에는 장례식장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그 아비규환과도 같은 시간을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사실 대부분의 대학생들과 유학생들이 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부모님들이 표를 다 구해줘가지고 뭐 유럽 돌아가고 터키 돌아가고 이렇게 해서 다 갔는데 부득이하게 남아있을 수밖에 없는 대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주일이 됐는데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이 없었던 거예요. 다 방역 대책 때문에 뭐 모이는 집합 그 규정 때문에 예배를 못 드리니까 저희 대학생들이 얼마나 귀하고 기특한지 기숙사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대학생들끼리 모였어요. 맨하탄에 22개 대학교가 있는데 뭐 한 장소에 다 모여가지고 남아있는 학생들끼리 모여서 전 세계에 흩어진 자기 친구들에게 주일 예배를 대학부 목사님과 함께 잘 찍어서 보내자, 이런 생각으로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주일 예배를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방영을 한 게 있습니다. 뭐 한 40, 50초 되는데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처음부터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네, 이까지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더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채널 인투교회를 <laughs> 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저희가 막 무슨 멋있는 맨하탄의 전경을 보고 예배 영상을 찍으려고 했던 거 아니고요. 정말 예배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희생, 헌신을 알았던 학생들이 그래도 어떻게 우리가 주일 예배를 거를 수 있겠냐, 저렇게 모여가지고 예배했던 시간들이 지금도 저는 참 감사하고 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과 김요셉 목사님과 아침 식사했는데 저희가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해드리니까 열린문 교회도 예배당 이렇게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새벽 기도를 텐트에서 드렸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한편으로는 도전도 되면서 한편으로는 이러다가 우리가 센트럴파크에 텐트를 치고 예배를 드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저는 뭐 18년간 저희 교회가 예배당이 없는 관계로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뭐 교회는 빌딩이 아니다. 전 이런 얘기 싫어합니다. 예, 교회는 빌딩이 전부가 되면 안 되지만 때에 따라 빌딩이 있어야 됩니다. 예배당이 잘 이게 마련된 교회일수록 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귀하게 여기고 공예배 또 스몰 그룹, 이 교회에서 하는 모든 시간들이 얼마나 귀하게 여겨지는지를 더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교회는 또 예배는 그냥 세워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3년간 헌신하고 수고했던 에베소 교회를 이제 장로님들에게 맡기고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희생을 따라 희생을 드릴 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지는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아, 우리 열린문 교회 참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 열린문 교회의 감사와 감격 안에는 누군가의 희생이 녹아져 있는 겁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이 참 평안하고 또 은혜가 있고 또 화목하다면 누군가가 가정을 위해서 지금도 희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사나 기업도 마찬가지죠. 회사나 기업의 흥함은 누군가의 희생과 대가 지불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보아도 되는 것입니다. 맨하탄에 가면은 가발 상점이 한 스트리트에 쫙 몰려있는 그 스트리트가 있습니다. 처음엔 잘 몰랐는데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국 경제가 어려웠던 60년대, 70년대 우리 어머니들이 머리를 잘라가지고 가정의 생계를 이어가는 게 시작이 되어서 이 맨하탄에 있는 가발 상점들의 주인들은 대부분이 다 한국 분들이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가정도 누군가의 희생에 의해서, 또 우리 이민 1세들도 누군가의 희생에 의해서 이렇게 평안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배드릴 수 있었음을 기억해 볼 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그리스도의 희생 없이 세워지지 않았으므로 누군가의 희생을 계속 필요로 하고 누군가 희생하는 일을 가장 가치 있는 일로 여길 때 참다운 그리스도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음을 오늘 본문과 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워싱턴 DC의 한국전쟁 참전용사비에 한번 가본 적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감동스러웠습니다. Freedom is not free라는 단어도 굉장히 성경적이고 구속사적인 예수님 중심의 단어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만큼, 여러분, 국가의 안녕과 번영과 평화도 누군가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임을 기억할 때 주님의 몸된 교회인 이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리스도의 희생에 의해서 세워졌으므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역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시간과 타이밍에 적절한 희생을 통해 헌신을 통해서 세워지는 곳, 그곳이 바로 그리스도의 교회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그 교회를 이제 여러분에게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위대한 하나님의 교회를 이제 우리에게 맡기기를 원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저는 열린문 교회가 지난 40년처럼 앞으로의 40년도 희생이 최고의 가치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주고 사신 교회를 잘 세워나갈 수 있는 은혜 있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교회는 복음으로 세워지는 곳입니다.
바울이 세 차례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사실 수고했다 칭찬 들을 줄 알았는데 핀잔 들었습니다. 박수보다는 율법을 지키라는 차가운 지시를 예루살렘 교회가 내린 것입니다. 바울이 전도해서 예수 믿게 된 이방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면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한 죄를, 이 모든 책임들을 바울에게 다 돌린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여러분, 초대교회의 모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굉장히 큰 교회였습니다. 베드로의 설교 한 편에 3,000명, 5,000명씩 돌아올 정도로 굉장히 큰 교회였습니다. 저희 교회는 진짜 새가족이 많이 옵니다. 짧게는 관광객도 있고요. 주재원들은 보통 한 1년에서 3년 머물다 가고, 유학생들은 한 4년. 그리고 아들, 딸들이 자식 나면은 부모님들이 오셔서 한 3개월에서 6개월 자녀도 봐주시고 가십니다. 여러분은 모르는 미국 이민법의 역사상에 여러분이 모르는 비자가 저희 교회는 있습니다. 며느리 비자라고. 며느리가 비자를 내주지 않으면 이제 <laughs> 올 수 없는 그런 비자도 있습니다. 뭐 더 이상 설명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짧게 왔다 가는 저희 교회의 그 지역적 특수성을 보면은, 아, 이분들을 우리 교회 가족으로 맞아 드려야 되나? 막 굉장히 고민이 됩니다. 가끔 목회하다가 뭐 엘리베이터 타고 이렇게 기다리면은, 아, 우리 담임 목사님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내 얘기 하나, 그리고 이렇게 살짝 들어보면 다 본인 교회 담임 목사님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본처가 있는 첩의 마음이 이런 건가, 예, 그런 생각도 솔직하게 솔직하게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초대교회는요, 정말 한 번의 설교에 3,000명, 5,000명이 올 정도로 초대교회 모판이 되었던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복음보다도 율법을, 복음보다도 전통을, 복음보다도 교회의 역사를 소중히 여기면서 역사관을 만들고 우리 교회의 컬처와 문화와 전통을 복음보다 더 소중히 여기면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주후 70년 예루살렘의 멸망과 함께 교회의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리고 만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최근에 나온 신간 서적 중에 죽은 교회를 부검하다라는 책이 아주 흥미로운 책이었습니다. 톰 레이너의 책이었는데, 이 죽은 교회들, 그러니까 역사 속에 사라진 교회들 중에 한 10개 교회를 부검을 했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흥미로워가지고 책이 두껍지 않습니다. 짧아가지고 이렇게 금방 읽었는데 굉장히 교훈도 많고 또 저도 많이 돌아보게 되고 저의 목회도 많이 돌아보게 한 책이었습니다. 이 톰 레이너가 교회 성장학자였는데 왜 문 닫는 교회가 생겨날까? 왜 저렇게 한때 찬란했던 교회, 아름다웠던 교회, 칭찬받았던 교회가 문을 닫고 사라졌는가? 왜 교회 장례식을 치렀는가에 대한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이유 중에 두 가지 공통점을 저 책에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문 닫는 교회의 특징은 과거를 전성기로 여기면서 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열린문 교회 여러분, 라떼 먹을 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계속 라떼 라떼, 옛날에 과거의 영광 가운데서 있었던 거죠. 오늘 사회 보신 목사님께서 지금의 영광보다 먼 훗날의 영광을 더 사모하는 교회가 되자고 얘기하신 것처럼 과거보다는 앞으로 오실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사모하는 열린문 교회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과거의 전성기를 누리다가 교회 장례식을 치르고 말았다. 굉장히 저에게도 교훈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성경신학, 즉 성경이 얘기하는 기독교 진리를 가르치거나 다음 세대에 전수하지 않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 차세대에 신경을 쓰지 않은 겁니다. 우리가 모이는 이 자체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말의 핵심은 복음을 붙들지 않았고 복음을 품지 않았고 복음을 다음 세대에게 전수하지 않은 특징이 이 문 닫은 교회 부검 결과였다라는 것이죠. 인투교회 주일 예배는 주일에 이제 5번의 설교자가 5번의 예배를, 그리고 5개 부서의 차세대 예배를 이제 드리게 되는데, 이렇게 그 목사님들이 저 빼놓고 다 신학교가 다릅니다. 근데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것은 건강한 성경신학, 또 보수적인 성경 해석, 그리고 주일에는 교육 설교 말고 복음 설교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주중에 모일 수 있는 형편이 막 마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일에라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듣지 못한 채 좋은 얘기, 좋은 교훈, 좋은 윤리적인 설교들 이렇게 들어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그렇게 교회 예배 설교의 방향을 잡고, 문화적으로는 뭐든지 다 갈아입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지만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철저하게 성경 중심으로, 복음 중심으로, 그리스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눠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한 것이죠. 그만큼 복음의 중요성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이 지상에 세워진 지상교회들에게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요구하시고 기다리시는 것은 교회가 복음을 품는 것입니다.
복음을 품을 때 복음의 열매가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통해서, 교회의 삶을 통해서 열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 강단에서는 복음을 말하고 성도들은 그 복음 때문에 서로 하나가 되고 교회의 비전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 될 때 하나님은 그 교회를 아름답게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챙겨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으로 우리 열린문 교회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저는 열린문 장로교회 가족들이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자랑하는 복음을 품은 교회, 복음의 열매만 드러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교회는 그러므로 인명구조대가 돼야 합니다. 어느 아름다운 해변에서 수영을 하다가 파도가 거센 날 사람들이 죽는 일이 종종 그 해변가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다가 몇몇 뜻 있는 사람들이 그러면 우리가 인명구조대를 만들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천막을 세우고 사람들을 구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천막을 세우고 인명구조대를 만드니까 그 해변에 더 이상 사람이 죽지 않게 된 것이죠. 그렇게 사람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했더니 좋은 일을 한다는 소문이 점점 더 퍼져서 매스컴을 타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도 그 인명구조대에 가입하겠다고, 그 인명구조대를 위해서 내가 펀딩을 하겠다고, 그래서 그 인명구조대는 회원관리 제도를 도입하게 됐답니다. 인명구조대가 유명해지기 시작하면서 회원을 더 늘렸던 것이죠. 회원도 관리하고 교육하고 교제하는 일들이 많아졌답니다. 당연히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교육하는 일뿐만 아니라 같이 교제하는 일도 있어야 되고 연말이면 파티도 좀 해야 되고 이런 일들이 많이 늘어났겠죠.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공간이 좀 부족했는지 큰 건물도 사고 큰 빌딩도 사서 회원들을 조금씩 조금씩 더 모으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에 많은 예산을 쏟아넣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 인명구조대가 했던 일들은 사람을 구조하는 일보다는 회원 관리하고 또 회원들께 함께 좋은 컨텐츠를 제공하고 함께 필요할 때마다 모여서 파티하는 일이 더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떤 날에는 사람이 물에 빠져 죽어가는 날에도 파티를 했다라는 소문이 이제 그 해변가 마을에 돌게 된 겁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니, 거센 파도에 사람들이 죽어가는데도 왜 인명구조대가 사람도 구조 안 하고 자기네들끼리 저렇게 즐거워하니까 또 그 사이에서 몇몇 뜻있는 사람들이 그럼 우리가 진짜 인명구조대 역할을 하자 생각을 하고는 그 해변에 세워진 천막 옆에 또 다른 천막을 세우고 인명구조대를 세웠답니다. 새로 천막을 치고 열심히 사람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회원을 관리하고 사람들을 모집하고 또 좋은 뜻에 의해서 파티도 하고 또 좋은 공간도 마련하니까 계속 그 해변에서 사람이 죽어 나간 것이죠.
그것을 반대한 사람들이 또 하나의 인명구조대를 만들어서 그 해변가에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긴 해변을 따라 많은 인명구조대가 지금도 생겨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사람을 구하는 인명구조대가 있는 반면 교제와 회원 관리를 잘하는 인명구조대가 계속해서 들어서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실화는 아니고요. 왜 이 땅에 교회가 이렇게 많아야 하는지를 생각한 교회 성장학자의 예화입니다. 더 이상 복음을 품지 않고 교회가 복음을 위해 헌신하지 않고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희생하려 하지 않을 때, 영혼 구원에 힘쓰려 하지 않고 우리들끼리 모아서 함께 즐겁고 파티를 즐기는 것과도 같은 예배와 신앙생활이 계속 이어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미리 보여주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일침을 가하는 그런 예화라고 생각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제 40년 하나님 베푸신 은혜를 감사로 잘 마무리하고 또 40년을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열린문 교회가 시작하는 이 귀한 시점에 특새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도 이틀간 참 많이 기도하게 되고 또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한 해의 마무리뿐만 아니라 40년의 마무리를 기도와 말씀의 자리에서, 또 한 해의 첫 시작뿐만 아니라 40년의 첫 시작을 기도와 말씀과 성령을 붙들고 하는 여러분을 보면서 저도 굉장히 큰 힘을 얻고 이제 맨하탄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열린문 교회가 지난 40년처럼 복음을 품고 복음만을 품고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는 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더 늘어나고 서로의 희생을 당연히 여기지 않고 가장 우리 교회에서 헌신하고 희생한 저분들의 헌신이 참 소중해서 나도 그리스도를 따라 지난 40년간 이 교회를 향해 헌신한 분들의 삶을 이어받아 나도 희생과 헌신으로 주님을 섬겨야 되겠다, 이런 고백들이 더 늘어나는 열린문 교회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위해서 많이 애써주시고 저처럼 젊은 목회자들이 도시에서 목회할 때 좋은 꿈과 소망이 되어주시고 좋은 이야기도 많이 들려주셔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큰 소망과 꿈을 안겨주고 선물해주는 열린문 장로교회 또 한 번의 40년의 축복이 이 교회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